자, 다음 차단과 회피 설명드릴게요. 차단과 회피는 뭐냐면은 현재 내가 impulse를 진행하는 게 아니라 적이 진행하고 있을 때, 뭐 동맹의 경우도 가능하지만은 그때 내 병력을 이동시킬 수 있는 게 차단과 회피예요. 첫 번째 차단. 차단은 뭐냐? 내 군에, 이 군만 해당되거든요. 군의 인접 지역에 적이 없었다. 아군은 있고 없고 상관없어요. 여기 뭐 아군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이때 여기에 적이 들어오고, 이동해서 들어오거나 아니면 생산을 했다. 뭐 생산해서 나왔거나 아니면 적이 이동해서 왔거나 그럼 차단을 수행할 수 있어요. 차단 어떻게 하느냐? 군이 차단해갈 병력을 선택할 수 있어요. 차단은 군이나 군집단 단위로 할 수 있고, 당연히 군이나 군집단 벗어나는 애들은 뭐 이렇게 병력만 있다면 할 수 없고요. 그럼 선언을 해요. 왔을 때 차단하겠다고. 그럼 차단했으면 어떻게 하느냐? 주사위 굴려요. 두 개를. 자, 8 나왔죠? 여기다가 수정을 해요. 어떻게 수정하느냐? 일단은 여기가 아군 지역인지 봐요. 차단하는 곳이 아군 지역이죠? 플러스 1을 해요. 그리고 원래 있던 지역, 여기가 적군 지역인지 봐요. 적군 지역에 있으면 마이너스 1. 그리고 여기 가는 길이 비포장길이나 산길이다. 그럼 또 마이너스 1을 해요. 추가로 사령관, 여기 사령관 있죠? 군의 뭐 사령관, 군집단에도 사령관만 봐요. 다른 리더는 안 보고. 전투능력만큼 플러스를 해요. 마지막으로 이벤트가 있는데 response 카드로 이벤트 수가 있어요. 그거에 의해서 최종 결과가 9 이상이다. 차단 성공으로 이동을 해요. 이때 어떻게 하느냐면은 적이 이동해 오기 전에 먼저 와서 기다리는 거예요. 가는데 먼저 와갖고 전투해요. 그래서 방어적으로 전투하는 거죠. 만약에 근데 8 이하다. 이때는 얘는 차단 실패했어요. 가만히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번 impulse 동안 차단을 다시 수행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상황이 없다. 이 상황에서 영국이 왔는데 차단 실패했다. 얘는 차단 능력이 없죠? 요 깃발 놓는 걸 못 막아요. 얘는 차단 능력이 없어졌기 때문에. 자, 이게 차단이고요. 회피는 뭐냐? 적의 공격에 들어왔다. 공격 들어왔죠, 이렇게. 전투하기 싫어 도망치는 거예요. 이때 수정 똑같아요. 목표 지점이 아군 지역이면 플러스 1, 적지역이면 마이너스 1, 산길이나 비분역길이면 마이너스 1, 리더의 지휘 능력. 단 여기서 차이점이 뭐냐면은 병력만 있어도 할 수 있어요. 병사만 있어도. 그러니까 진영 단위예요. 차단은 군이나 군집단 단위, 회피는 진영 단위. 이때니까 리더의 플러스는 못 받겠죠. 그래서 9 이상이면 성공, 8 이상이면 실패. 성공했으면 그냥 이동하면 돼요. 이때 적군은 계속 이동할 수 있어요. 왜냐면 먼저 도망친 거기 때문에 이동을 계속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 만약 회피 실패했다. 그냥 싸워야 돼요, 전투를. 자, 그리고 다른 예외 조건이요. 일단 차단과 회피는 방어를 통해서 할 수 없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다. 여기 강이잖아요? 왔죠? 요거 회피, 요거 차단 안 돼요. 왜냐? 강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여기 있다. 들어왔죠? 일로는 회피 안 돼요. 일로나 일로 가야지. 왜냐? 강이니까. 그리고 회피에 또 제한 조건이 있는데 회피는 적이 있는 곳으로 할 수 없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 있다. 이렇게 왔죠? 여기 못 온다 그랬죠? 근데 여기 또 적이 있죠? 일로밖에 못 가요. 만약에 이렇게 여기가 또 이렇게 있다. 전부 다 포위됐죠? 여기 길이 다 막혀있고 됐죠? 그리고 적이 들어온 지역도 못 가고요. 다 못 가죠. 그냥 싸워야 돼요, 당연히. 그리고 차단과 <clears throat> 회피는 이동과 똑같은 손실을 입을 수가 있어요. 어떻게 있느냐? 여기 두 적적이죠, 둘이. 여기서 회피를 한다. 성공했죠? 요것 때문에 손실이 입어요. 이게 차단과 회피 손실이고요. 단 강행군 손실은 안 입어요. 몇 칸 이동했던 근 손실 안 입게 됐어요. CP를 쓴 거 아니기 때문에.